오늘도 말씀 따라 기도해요. 형제자매는 하나님이 주신 가장 가까운 이웃입니다. 그 사이에 사랑이 흐르도록 함께 기도하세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요한일서 사 장 칠 절 말씀 아멘. 사랑의 하나님, 우리 아이가 형제자매와 사랑하며 평화로운 관계를 맺게 하소서. 다툼보다 이해, 경쟁보다 응원을 선택하게 하시고 서로의 차이를 받아들이며 함께 자라가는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어린 마음에도 질투나 미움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이 자라나게 하시고 어려울 때 손 내밀어 도와주는 따뜻한 가족이 되게 하소서. 형제자매가 서로에게 평생을 함께하는 믿음의 동반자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사랑이 깊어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가장 가까운 가족 사이에 가장 따뜻한 사랑이 흐르도록 오늘도 함께 기도하세요. 기도가 필요한 순간 항상 곁에 있겠습니다. 구독하고 내일도 함께 기도해요.